어머니랑 보여줘야지. 음. 핑퐁이 손. 핑퐁이 손.
핑퐁이 손.
안 피네, 안 피네. 핑퐁이 손 안 피네. 핑퐁이 발.
힘 너무 세.
핑퐁이 발 다섯 개, 다섯 개. 아유, 안 보여주려고, 보여주려고. 확인. 핑퐁이 얼굴. 이쪽 눈만 떴네. 핑퐁이. 핑퐁이 이쪽 손. 어, 네 개만 보인다. 핑퐁아 손 보여줘. 어. 핑퐁이 배꼽. 배꼽. 핑퐁이 전신. 핑퐁이 쪽쪽이. 이제 아영이라 부를까? 아니야, 아직은 핑퐁이. 그래. 엄마가 옆에 있으니까 좋구만.